네, 안녕하세요. 이 게임은 롬이라는 게임인데 영어로 알오엠이죠. Remember of Majesty. 원래 영상을 올릴 생각도 없었고 잠깐 해보다가 거의 접기 직전이었는데 오늘 출석 보상이 있었는데 출석 보상 받은 게 있죠. 이거 육 일차 상급 가디언 석판. 네, 여기서 뭔가 새로운 게 나왔습니다. 새로운 게 뭐냐, 가디언인데요. 예, 아큐리아. 등급은 영웅 등급이고요. 그리고 계속 나가술사 데리고 다녔는데 그냥 일일 일법, 일법이 이거죠. 이거 어딨냐, 일법 소환으로 뭐 좋은 게 나올까 했는데 좋은 건 없었고요. 그 출석 보상에서 가디언 깠는데 그게 영웅까지 올라갔더라고요. 그 석판에서. 그래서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 여기 영웅 가디언이 캐릭터를 계속 따라다니죠. 네, 영웅 가디언은 일반 희귀 등급하고 비교했을 때 뭔가 오라가 좀 있으면서 반짝반짝 하는 게 보이고 있습니다. 영웅 가디언 옵션을 보면은 일단 경험치가 오십일 퍼센트, 물방, 물회, 마방, 치명타 피해 감소, 그냥 피해 감소, 지혜까지 붙어 있고요. 영웅 등급에서 대충 보니까 경험치 획득률로 봤을 때 최상위 티어 같더라고요. 네, 그 다음으로 높은 게 오십 퍼센트 정도. 아, 원래 게임 이거, 아, 여기 신서버고요. 신서버에서 레인저를 안 해봤기 때문에 레인저를 키우고 있었는데 오십구 레벨이 됐고요. 육십 레벨이 되면은 업적 보상으로 아, 희귀 가디언을 받네요. 네, 육십 레벨 되면 받을 것 같습니다. 일단 저번 영상에서도 얘기를 했었는데 그냥 편의성이 좋은 것 같다. 다른 건 모르겠고, 네, 아직도 잘 모르겠습니다. 그냥 신작 게임이 나왔기 때문에 그냥 서브 게임으로 좀 하고 있었던 거고요. 영웅 가디언 같은 게 안 나왔으면은 금방 접지 않았을까 생각되고 있는데, 영웅 가디언이 나와서 좀 더 해볼 것 같기도 하고요.
뭐 얼마나 더 게임을 유지할지는 모르겠네요. 현재 코스튬은 희귀 코스튬, 아, 공속이 이십팔 퍼센트짜리 계속 쓰고 있었고요. 가디언은 나가술사 삼십일 퍼센트짜리 쓰고 있었는데 이제 오십일 퍼센트짜리가 되면서 렙업이 좀 빨라질 것 같습니다. 본캐 육십 찍고 부캐가 현재 잠깐 보여드리면은 예, 무과금이고 다이아가 많지 않기 때문에 부캐는 두 캐릭만 키우고 있습니다. 네, 사 번, 팔 번, 칠 번 이렇게 키우고 있죠. 예, 아무래도 얘네들 렙업이 좀 빨라지겠네요. 네, 그냥 뭐 영상거리가 그냥 영웅 가디언 뽑았다는 거 말고는, 와, 이거 월보가 떴네요. 어, 월보 이거 깰 수 있는 월보니까 들어가야겠네요. 월보 제일 첫 번째 거는 못 깨더라고요. 월보가 여기 던전에서 심연의 영, 성역을 들어가 보면은 다섯 개가 있는데 파메즈의 황혼 이거 들어가서 한 번도 못 깼고요. 내 캐릭이 죽어버리니까. 그 다음에 아크딘 깼던 것 같고, 아크딘하고 키르시아 이 두 개만 깼던 것 같습니다. 일단 궁수를 했을 때, 아, 장점이 레인저다 보니까 거리가 좀 있어가지고 기사나 법사보다 월보하기가 좋다는 거. 네, 좀 있으면 월보가 시작하겠네요. 네, 월보 시작되면은 녹화를 다시 이어보겠습니다. 네, 이제 월보가 삼십 초 안짝으로 남았는데 화면 카메라를 누르면은 이렇게 약간 확대가 됐다가 이렇게 넓게 볼 수가 있죠. 이제 십오 초 있으면은 월보가 시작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 월보 하는 거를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 초, 팔 초, 칠 초, 오 초, 삼 초. 이제 월보가 약간 영상으로 튀어나올 것 같습니다.
네, 보스가 아주 귀엽게 생겼네요. 자, 이 상태에서 레이더 누르고 키르시아를 두 번 클릭을 하면 이제 공격이 들어가는데 이렇게 바짝 갈 때가 있어요. 그럼 약간 수동으로, 레인저는 이렇게 최대한 멀리서 공격이 가능하기 때문에 멀리 있더라도 데미지가 이렇게 들어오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최대한 멀리 떨어져서, 네, 저 대가리 쪽에 있으면은 피해가 들어오니까 최대한 보스 허리나 엉덩이 쪽으로 이동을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꾸 이쪽으로 도네. 오케이, 오케이. 여기쯤에서 이러면 데미지가 안 들어오죠. 네, 좀 있으면은 이제 만피로 꽉 찰 것 같습니다. 네, 이 상태에서 계속 오토 사냥 상태로 월보가, 월보의 그 보스가 죽을 때까지 기다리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화면을 좀 가까이서 봐도 될 것 같고, 네, 여러 사람들하고 이제 겹사를 하는 거죠. 보통 사냥할 때도 이렇게 겹사를 자주 하기 때문에. 일단 제가 기사도 한참 키웠는데, 기사로 하게 되면은 월보에서는 피 빠지면은 뒤로 뺐다가 또 넣었다가 또 피 빠지면 뺐다가 상당히 컨트롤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법사도 해봤는데, 이제 법사가 magician이죠. 법사도 생각보다 사냥거리가, 타격거리가 짧아가지고 데미지가 잘 들어오더라고요. 레인저 같은 경우에 자리를 잘 잡고 있으면은 데미지가 안 들어올 수가 있기 때문에 데미지가 안 들어오면 만피가 되겠죠. 네, 요런 자리 먼 거리에서 계속 활을 당기면은 별 피해 없이 보스가 클리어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클리어를 잘 해왔기 때문에 이번 보스도 시간이 조금만 지나면 클리어가 될 것 같고요. 아, 이렇게 보스가 점프를 뛰면은 데미지가 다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네, 이런 것만 좀 뒤로 빠지면서 조심해 준다면 안전하게 보스 클리어가 될 것 같습니다.
어, 체감상으로 벌써 잡았어야 되는데 아직 못 잡은 거 보니까 랭커분들이 이번 판에는 좀 많지 않은 것 같네요. 랭커 한 두세 분만 있으면 금방 잡았던 것 같은데, 네, 신서버기 때문에 아무래도 엄청난 고투력 유저가 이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현재 신서버가 두 개죠. 어, 잡, 잡혔네요. 네, 이런 식으로 레인저인 경우에 보스 클리어가 상당히 상대적으로 쉽다는 거 보여드린 것 같고요. 야, 기여도 랭킹 간신히 삼십 등 안에 들었네요. 클래스 기여도가 십 등 안에 들어야 삼십 개인데 약간 아쉽고요. 어쨌든 클리어를 하게 되면은 미션에서, 어, 심연의 성역 칠 회 클리어 드디어 완성이 됐네요. 장비 세공만 다섯 번 하면은, 어, 상급 가디언 석판 받을 수 있겠네요. 그러면 장비 세공만 다섯 번을 하면 되니까, 네, 어차피 영상 킨 거 장비 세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원거리 명중 놔두고 마법 회피, 지혜, 근거리 방어, 원거리 방어, 원거리 회피, 원거리 방어를 한번 건드려 보죠. 자, 세공서 오십일 개가 되면 되겠죠. 최대 마나 꺼지시고, 최대 마나 왜 또 나왔니? 최대 체력, 디버프 저항, 아, 체력 회복제 회복률. 아, 변경 안 하면 되는구나. 예, 변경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미션 보상 받고요. 예, 이런 가디언 석판을 받으면 좋겠죠. 가디언 석판을 받았습니다. 다음은 코스튬 석판이네요. 근데 미션 내용을 보니까 사만 마리에다가 아이템 분해는 할 수 있고, 희귀 등급을 일곱 개를 제작해야 되고, 길드 오 회 출석에다가 의뢰 이십 회, 심연의 성역을 또 십 회를 클리어해야 되네요. 예, 천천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오늘 영웅 가디언이 나왔었는데 상급 가디언 석판 한번 까보겠습니다.
아, 반짝이는 석판이 없네요. 아깝고요. 이러면 합성만 해보면 될 것 같네요. 뭐 여-, 영웅이 있어가지고 이제 크게 의미는 없는데, 네, 합성 가보겠습니다. 짠, 돌아라. 아, 까비. 여기서 뭐 희귀가 나올 수도 있고. 돌아라. 아, 불독이 나왔네요. 네, 그럼 가디언 뭐 나온 건 없고요. 네, 이런 식으로, 어, 뜻하지 않게 오늘따라 우연히 영웅 가디언이 출석 가디언 석판에서 나왔기 때문에 한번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네, 이 게임 하고 계신 분이라면은 어쩌면 이 영상을 보셨을 수도 있고, 그냥 아, 이런 사람은 이렇게 게임 하는구나, 이런 거를 보셨기를 바라겠습니다. 뭐 크게 의미 있는 영상은 아니었고요. 예, 영웅 가디언이 나왔기 때문에 좀 개인적으로 좀 신선했다. 예, 신기하기도 하고 내가 영웅 가디언을 먹다니, 네, 이런 소감이었습니다. 그럼 뒤에 이어지는 영상은 이제 좀 배속을 빨리 해서 쿠키 영상으로 이어드리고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긴 영상 지켜봐 주신 분들 감사드리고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지금까지 채널 존버 K였습니다. 감사합니다.
Why you keeping me waiting? All I want, all I want, me and you, and you. Been so long, oh, been so long. Why you keeping me waiting? Lose trust me, trust me. Lose trust me, trust me.